구독자 한 명 카즈야. 야, 오늘 날씨 좋아 보이는데 산책 가는 거 어때? 좋다고? 그래, 가자. 야, 날씨 좋은 거 봐라. 으, 이런 날에 산책을 해야지. 너도 어! 야, 뭐야, 너 왜 너 여기서. 안돼! 안돼! 구독자 한 명 카즈야! 안돼! 야, 이 나쁜 놈아! 너 때문에 우리 가족이 또 죽었어! 이 나쁜 놈아! 이제부터 네 이름은 구독자 한 명 카즈야. 야, 너는 내가 꼭 지켜줄게. 어디가 일로 와, 내 구독자 한 명 카즈야를 죽이고 어디 뻔뻔하게 도망을 친 거야. 빨리 사죄 안 해, 내 10,000명 카즈야한테. 으아, creeper다! 쫓아내, 구독자 한 명 카즈야. 야, 야, 이 족같은 새끼야. 너 때문에 내 가족이 또 죽었어. 이 씨발, 죽여놓은 새끼야. 내 가족 안 돌려내! 안 돌려내! 구독자 한 명 카즈야. 야, 너를 위해서 내가 캣타워도 설치해놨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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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렇게 올라가는 거다. 이렇게 하나, 둘. 너네 볼래? 거기서 잘 살고 있니? 구독자 한 명 카즈야. 야, 가스트하고 강아지를 떠나보냈지만 너까지 떠나보낼 줄 몰랐어. 야, 미안해. 미안하다.